누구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길, 아무도 끝을 알 수 없네. 사랑의 노래는 점점 희미해지고 내일의 두려움 넘치지만 나는 오늘도 가네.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나를 부르신 그 길, 나의 힘으로 갈 수 없네. 믿음의 길 위에 주가 예비하시니 십자가 사랑 의지하여 나는 오늘도 가네. 주의 영광 노래하리. 더 이상 나 버틸 힘이 없어도 모든 상황 끝에서 다시 설 때 알게 되리라. 크고 넓은 여호와 하나님, 주의 영광 바라보리. 만군의 주 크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과 동행할 때 알게 되리라. 날 만드신 사랑. 누구나 무거운 짐을, 누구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길, 아무도 끝을 알 수 없네. 사랑의 노래는 점점 희미해지고 내일의 두려움 넘치지만 나는 오늘도 가네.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나를 부르신 그 길, 나의 힘으로 갈 수 없네. 믿음의 길 위에 주가 예비하시니 십자가 사랑 의지하 나는 오늘도 나는 오늘도 가네. 주의 영광 노래하리. 더 이상 나 버틸 힘이 없어도 모든 상황 끝에서 다시 설 때 알게 되리라. 크고 넓은 여호와 주의 영광 바라보리. 만군의 주 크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과 동행할 때 알게 되리라. 날 만드신 우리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의 영광, 주의 영광 노래하리. 더 이상 나 버틸 힘이 없어도 모든 상황 끝에서 다시 설 때 알게 되리라. 크고 넓은 여호와 하나님 주의 영광 바라보리. 만군의 주 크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과 동행할 때 알게 되리라. 날 만드신 사랑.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광야와도 같은 우리의 인생길의 진정한 오아시스는 하나님 이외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올 한 해 헛된 우물, 터진 웅덩이에 마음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진정한 오아시스가 될 수 없다는 걸 이미도 알고 있으니 올 한 해만큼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사모하고 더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다고 여겨질 수 있고 고되고 고통스럽다고 느껴질 수 있으나 아니요 여러분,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아버지께서 여전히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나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확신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도 우리의 삶은 녹록지 않을 것입니다. 막연한 긍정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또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힘겹다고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괴롭다고 여겨질 때도 있을 겁니다. 왜 이렇게 더딘 걸까? 그리고 왜 이렇게 돌아가는 것처럼만 느껴질까? 왜 이렇게 험난하게만 여겨질까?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며 오늘도 나를 인도하시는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으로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될 만큼 우리 눈에 보여주고 우리 귀에 들려지는 상황들이 우리를 뒤흔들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자들입니다. 주님의 못자국으로 기억되는 자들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미도 우리 안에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우리에게 지속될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의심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오아시스가 모래로 오염되지 않도록 우리가 그 십자가로 우리의 오아시스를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십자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오아시스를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날마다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더 십자가 사랑을 의지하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겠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고 어떤 상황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흐트러짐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나를 지금 사랑으로 인도해 가심을 믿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선포하며 한 해를 살아가겠습니다. 아프고 괴로울 때마다 그러나 이 길은 사랑으로 인도되는 길임을 우리가 고백하겠습니다. 힘들고 벅찰 때마다 그럼에도 지금 하나님은 나를 사랑으로 인도하심으로 이 길은 사랑으로 예비된 길임을 우리가 오히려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사랑의 인도하심을 확신하고 흐트러짐 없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광야도 같은 사막과도 같은 우리의 이천이십사 년 진정한 오아시스, 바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의심이 될 만한 상황도 만날 수 있지만 결코 우리가 그 상황에, 그 현상에 얽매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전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올 한 해 사막과도 같을 수 있고 광야와도 같을 수 있는 한 해의 여정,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주여, 저희들을 도와주옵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